안녕하세요, 회원님들. 오늘은 마감공사의 층간소음 저감 방안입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관련되는 개념은 층간소음 사후 확인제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드리는 해당 영상은 층간소음에 대한 대책들을 그래픽한 답안으로 설명해 주는 부분이 중요하겠습니다. 대제목 1번 개요. 보행, 물체 이동, 낙하 등에 의한 충격, 그리고 진동이 구조체를 진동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인접세대, 주로 측면세대로도 전달이 되고 대부분이 하층세대입니다. 전달돼서 피해를 주고, 따라서 설계, 시공 단계에 차음과 흡음을 통한 층간소음 저감 대책이 필요하다.